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셨고 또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하셨고 또 여러분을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은혜의 강가로 여러분 이 시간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살아가는 시대는요, 결과로 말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이제는 과정보다 결과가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 많이 들어오셨을 겁니다. 우리가 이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결과와 또 성과로 숫자로 그 수치를 나타내야 되는 것이죠. 또 가정에서도 헌신과 때로는 우리의 이 성실의 모습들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또 교회의 봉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다양한 이야기들이 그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삶에서 우리가 결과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우리 한켠에는 그런 질문이 드는 것이죠. 과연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맞는 것일까라는 질문이 듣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나는 잘 살아왔다. 그러나 라는 이런 이야기가 떠오르게 됩니다. 인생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종종 등장하게 됩니다. 때로는 건강검진을 했는데 그 건강검진의 결과가 내가 예상치 않았던 결과가 등장했을 때 우리는 그러나라는 단어를 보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부모님의 갑작스런 병환 가운데 그 복도의 병실에서 잠잠히 기다리고 침묵하며 기도할 때 우리 인생에는 그러나의 상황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때로는 이 직장의 생활과 또 사업이 녹록치 않아서 이 사표를 마음에 품고 있는데 그 자녀의 성적표를 함께 받게 될 때에 참 마음이 그러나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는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그러나의 상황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나는 괜찮다, 그러나. 나는 믿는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 또한 끊임없는 이런 생각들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이런 우리의 그러나의 상황들을 숨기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게 될 이 나아만 장군의 이 삶은요, 굉장히 명성이 있고 그는 높은 지위에 올랐던 사람이지만, 그러나 그의 인생은 그러나를 찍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병 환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애써 감추고 싶은 이 인생의 그러나의 이야기들, 남들이 몰랐으면 하는 이 이야기들은 성경께서는 그대로 이걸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오히려 그 그러나를 들추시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참 역설적인 은혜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그러나 이후에 우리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그러나를 없애기 위해서 더 많이 무장하고 더 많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오히려 그 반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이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의 표지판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표지판이 붙어 계십니까? 재정의 그러나, 또 관계의 그러나, 우리의 자녀의 그러나, 수많은 인생의 그러나의 표지판이 우리 앞에 붙어 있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오늘 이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 나아만은 우리가 너무나 부러워하고 모든 사람이 칭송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 성경에서는 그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크다는 것은 사회적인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말 그대로 의미하고요. 또 존귀하다는 것은 그가 인격적인 성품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었다라는 평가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호와께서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다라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그는 하나님의 섭리마저 함께하는 놀라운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영광스러운 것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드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병이라는 단어죠. 여러분, 그때 당시에 이 나병 환자는 격리가 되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람 취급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나아만 장군이 이 자신의 나병을 알게 된 순간부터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매일 밤마다 이 자신에게 쓰여져 있던 갑옷들을 벗으면서 자신의 맨살을 보면서 그 문드러져가는 살갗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갑옷을 벗으면 드러날 내 썩어져가는 이 살을 누가 알까? 이 영광이 다 무슨 소용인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 주는 성공의 한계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엇인가의 갑옷을 계속해서 덧입으려 하고 할지라도 그 성공은 우리의 내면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세계적인 코미디 배우이자 유명한 아카데미 수상자인 이 로빈 윌리엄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 또 굿 윌 헌팅이라는 아주 주옥과 같은 작품들을 많이 남겼죠. 저도 그분의 작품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많은 박수와 칭송을 받았지만 사실은 내면에 굉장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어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감동을 주었지만 정작 자신의 내면에 있는 이 우울함을 감당할 길이 없어서 2014년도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유학 중에 있었거든요. 바로 옆 동네에 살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그 동네 이슈가 됐을 뿐만 아니라 전 미국 전 사회적으로도 굉장한 이슈가 됐었죠.
여러분, 이 한 나라를 구한 이 나아만 장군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그는 엄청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의 내면의 문제를 그리고 자신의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나병과 같은 문제가 우리의 삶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삶에 행복한 가정의 사진을 올리지만 정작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는 이 관계의 연약함. 제가 최근에 식당에서 한 가족을 만나게 됐어요. 그런데 이 가족이 6명이 같이 식사를 하러 왔는데 할머니를 모시고 왔더라고요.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런데 식사가 나오기 전까지 가족들이 한마디를 하지 않는 거예요. 다 뭐 하고 있었을까요? 네, 다 핸드폰 하고 있더라고요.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정말. 할머니가 이제 핸드폰을 하시지 않으니까 어떻게 할 바를 모르셔가지고 계속 주변을 두리번거리시더라고요. 주일에는 거룩한 찬양을 부르지만 월요일에 출근과 동시에 동료를 깎아내리고 실적에 목매는 정체성의 연약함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밤마다 이 길이 맞나라는 것을 되뇌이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여러분 안에 있진 않습니까? 자녀의 성공에 집착하면서 부모도 괴롭고 아이도 괴롭게 만드는 우리의 욕심이라는 이 연약함이 자리 잡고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 겉으로는 다 멀쩡합니다. 우리는 다 겉으로 멀쩡해요. 그런데 우리의 속 내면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속은 정말로 괜찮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나아만처럼 세상의 것들로 자꾸 우리의 갑옷을 덧입으려고 합니다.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재산, 더 좋은 집, 우리 자녀의 성공, 수많은 겉옷들을 계속 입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속에 계속해서 내면이 문드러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큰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예상치 못했던 이 상황 가운데서 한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한 소녀의 등장이죠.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한 것은 어떤 유명한 사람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한 소녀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소녀는요, 이 아람이라는 나라에 잡혀온 한 아주 작고 연약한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이름조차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이 소녀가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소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러니 가족들도 잃게 되고 나라를 잃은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져 있었죠. 어찌 자신이 주인이라고 섬기는 그 나아만 장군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소녀가 생명의 메시지를 자신의 주인 나아만에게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한마디의 말에는 엄청난 복된 소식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녀는 자신의 상처보다 타인의 아픔을 먼저 보는 눈을 가졌죠.
즉 자신의 상황과 형편은 이 포로된 자로서 도무지 남에게 무슨 호의를 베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 소녀가 타인의 아픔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게 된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는 그녀는 원수를 향해서 저주가 아닌 축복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좋은 상황에서는 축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녀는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원수에게 바로 축복을 선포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녀는 인간의 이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가능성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그 한 사람, 바로 작은 소녀의 입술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소녀의 모습을 보면서 수많은 도전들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도 수 없는 나아만 같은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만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삶 가운데 나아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들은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쌓아 올리려고 노력하지만 내면의 상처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자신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줄 몰라서 아픔 가운데 있는 수많은 나아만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느끼세요? 요즘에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무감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 이웃이 누구인지, 아파트의 이웃이 누구인지 사실 잘 몰라요. 저도 이사 온 지가 벌써 이제 2개월이 지났는데 저희 옆에 살고 계신 분들이 누구이신지를 몰라요. 딱 한 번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와 함께 관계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나아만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나아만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 한 명을 통해서 한 생명이 살아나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한 명의 복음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작은 소녀의 말을 듣고 나아만은 한 줄기의 희망의 빛을 붙잡게 되죠. 그러면서 여전히 그는 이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놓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이 자신이 만나게 될 선지자를 위해서 수많은 선물들을 준비합니다. 금과 은과 좋은 의복들을 준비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자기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하면 나를 잘 치료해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나아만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정도의 지위 그리고 이만한 예물을 가지고 있는 내가 저 이스라엘 선지자가 이제는 버선발로 뛰어나와야 된다. 극진히 나를 대접해야 되지. 화려한 종교 의식으로 내 병을 고쳐주겠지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이 나아만은 아마도 이 자신의 치유의 시나리오를 그대로 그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나리오가 하나도 맞지 않게 됩니다. 예상이 하나도 맞지 않는 거예요. 엘리사는 쳐다보지도 않고 나와보지도 않고 사환을 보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노했습니다. 분노한 거예요. 어떻게 나를 이런 취급하는 거야? 라면서 이 분노를 화를 참지를 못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이 분노한 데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존심이 상했어요. 왜냐하면 이 위대한 장군 나아만에게 얼굴도 감히 보이지 않아? 라면서 자존심이 굉장히 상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기대가 무너졌습니다. 그에게로 와서 그의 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상처 위에 손을 직접 얹어서 고쳐줄 것이라고 생각했죠. 화려한 종교 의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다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성이 납득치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다메섹 강이 훨씬 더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깨끗한데 저 작은 요단강가, 흙탕물이 있는 요단강가, 보잘것없는 강에 가서 씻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 라면서 자신의 이성이 도무지 용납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는 이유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첫 번째는 우리의 자존심이 하나님의 응답을 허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주셨는데 내 자존심이 그것을 받아들일 힘이 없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기대대로 하나님 응답을 주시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여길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이성이 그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요단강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미 응답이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이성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은 이미 얼마나 많은 응답을 주시는지 모릅니다. 수없는 응답을 이미 부어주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는 그 자리에서 기대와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이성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서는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많이 놓치고 있어요. 이 나아만 장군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요, 언제나 우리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의 시나리오 그대로 이루어지시는 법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높아지는 자리를 원하지만 우리를 낮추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 이것을 더 부어주세요 하는데 하나님 그것을 빼앗아 가실 때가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래요. 그러면 우리 이성은 도무지 그것을 이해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예상대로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필립 얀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란 모든 것이 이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이해되는 것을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모든 것이 이해될 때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때로는 그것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내 기대와 다를지라도, 때로는 내 자존심이 깎아져 내려질 때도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임을 믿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분노하며 돌아가려는 그 나아만 장군을 붙잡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이름들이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그의 종들이 나아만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은요, 바로 나아만 장군의 교만함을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큰 일. 나아만은 큰 일을 기대했던 거예요. 요단강에서 물을 씻으라는 정도가 아니라 뭐 엄청난 종교의 의식, 갑자기 뭐 불이 내려오든 자신에게 무슨 성령의 세례가 내려오든 엄청난 종교의 의식을 기대했던 거죠. 그것이 큰 일이라는 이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작은 순종을 요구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큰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작은 순종의 마음을 요청하고 계세요. 결국 나아만은 마음을 돌이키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죠. 이제는 요단강가로 갑니다. 자신의 마음이 이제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꼬꾸라지기 시작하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군대 장관 나아만이 큰 커다란 위용이 있는 갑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단강가에 가서 그 갑옷을 하나하나 벗어내야 됩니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수많은 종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수치스럽지 않았을까요? 하나하나 갑옷을 벗을 때마다 자신의 살까지 드러나는 겁니다. 문드러지고 있는 살까지 드러나는 겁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왔을까요? 여러분, 그러나 그 흉측한 맨살을 드러낸 채 이제 요단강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7번을 씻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7번의 그 씻음을 허락하셨을까요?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 그는 자신의 지위를 내려놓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는 지식을 내려놓게 됩니다. 세 번째로 그는 자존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됩니다. 네 번째로 과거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기대를 내려놓게 됩니다. 자신의 분노마저 이제는 다 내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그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굴복시키는 그 7번의 씻음을 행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그 요단강가에서 자신의 몸을 씻게 됐을 때에 하나님 어떤 역사를 허락해 주셨을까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살을 완전히 회복하게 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이 살의 회복은, 이 지병의 회복은 그저 이 겉의 회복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셨던 것은 그의 내면의 회복이에요. 그의 교만의 회복이에요. 그의 교만이 이제는 바뀌어서 겸손의 자리로 옮겨가는 것을 하나님 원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요단강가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 요단강가 앞에 지금 서 계신 거예요. 예배의 자리로 나왔다는 것은 이미 요단강 앞에 서 계신 겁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가 앞에 서 있을 때에 누구는 요단강가 깊은 곳으로 들어가시는 분이 있고, 누구는 계속 요단강가 밖에서 내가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10년, 20년, 30년, 40년의 신앙생활을 하셔도 여전히 마음이 냉랭하신 분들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전히 마음이 냉랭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본 경험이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와 같다, 그것이 생명 같다, 그것이 능력이 된다, 이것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요단강가로 들어오셔야 돼요. 요단강가 깊은 곳으로 들어와 봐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강가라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수가 되심을 경험해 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단강가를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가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깊게 들어오세요. 깊게, 깊게. 하나님, 저에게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만져주세요. 저를 회복해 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요단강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과하는 것이 아닐까요? 도무지 용서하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사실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존심이 있는 사람들이 용서를 잘 못하더라고요. 내가 무슨 일을 당했는데 끝까지 그걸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꼭 한번 시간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용서에 대한 설교를 꼭 한번 전하려고 합니다. 이 자존심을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요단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군가에게 신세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시고. 그러나 여러분, 짐은 나눠질 때 가벼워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요단강이 될 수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수없는 요단강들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순종의 자리로 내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아만이라는 한 남자의 그 인생의 스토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이 치유와 회복을 얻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 그는 자리를 바꿨기 때문입니다. 사실 나아만의 자리는 언제나 명령의 자리였어요.
자신이 한마디만 하면 많은 수많은 그 군인들의 수하들이 정말 일제히 그 자신의 명령을 따라서 그렇게 대형을 짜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게 수없이 명령하는 자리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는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어떤 자리로 바꿉니까? 적국의 이름 없는 소녀의 말을 듣는 자리로 바꾸는 거예요. 항상 말만 했던 사람이 이제는 듣는 자리로 바뀌는 겁니다. 자신의 계획을 항상 선포하던 사람이 이제는 선지자의 말을 따르는 자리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또한 마침내 모든 것을 벗어 던지고 흙탕물에 무릎을 꿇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교만의 보좌에서 내려와 이제는 겸손의 자리로 내려온 나아만의 모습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겸손해지려고 노력하는 순간 당신은 교만해진다. 진짜 겸손은 나 자신에 대해 아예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나아만은 자기 자신을 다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그 요단강가에 들어갈 때 자신의 체면, 자신의 갑옷 다 벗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겸손조차 떠오르지 않을 때 그 요단강가로 비로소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나아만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요단강가에서 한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씻을 때 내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을 떠올렸다면 여러분, 치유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단강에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전적인 순종, 전적인 겸손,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내어놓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정받는 자리, 내 방식이 존중받는 자리, 내 자존심이 지켜지는 자리를 고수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높은 자리입니다. 외로운 자리예요. 고독한 자리입니다. 때로는 치유가 일어나기 어려운 자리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진짜 믿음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아만이 그 자리를 바꾸어낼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치유 역사와 회복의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높은 그 낮은 자리로 내려오셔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찾아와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셨습니다. 바로 낮은 자리에 임하신 거예요. 낮은 말구유에 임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께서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곳에 내려오셨다면 우리가 내려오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겸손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그 치유의 자리, 은혜의 자리, 요단강으로 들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믿음의 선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마음의 손을 얹고 제가 선포하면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서 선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 자리를 내려놓으면 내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작은 순종이 큰 기적을 불러옵니다.
가장
오늘 나의 그러나 뒤에 하나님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요단강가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7번 물을 씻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몇 번째까지 씻으시겠습니까? 이만큼의 순종, 적당한 겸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적당한 응답? 아니요. 7번까지. 하나님께서 씻으라고 하시는 그 명령을 끝까지 완수하시기까지 겸손으로 요단강 앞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삶의 그러나 뒤에 새로운 은혜의 문장을 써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끊임없이 지워지지 않는 그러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기를 원하시고 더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해 주시오니, 이제는 우리의 자존심과 내 계획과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방법일지라도 믿음을 따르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씻음에 머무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주님께서 7번을 씻으라 말씀해 주셨사오니 그 말씀에 순종하여 끝까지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어린아이와 같이 부드럽게 메마른 마음에 다시 은혜의 기쁨이 흐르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